자, 좋습니다.
와.
허리 압력이 가해지지 않도록 허리 교정을 받는다. 이거 어떻게 하면 되는 겁니까?
어, 물론 이제 허리가 아플 때 허리 교정을 해도 도움이 되겠죠.
음, 음.
하지만 허리 교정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허리가 계속 아프면 그러면 허리는 피해자고 가해자인 이 범인을 다시 찾아내야 됩니다.
네. 네. 아, 그러니까 허리를 아프게 한 범인을 찾는 거지.
아!
그게 범인, 그렇죠.
범인을 찾아라.
어, 어.
예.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 범인이 허리가 아닐 수 있다는 거죠.
아닐 수 있다고 뭡니까?
어, 예를 들자면, 간단한 예를 들자면, 그렇죠.
중력 말고?
중력 말고 예를 들자면 다리 길이가 구 밀리미터가 차이가 나면 만성 요통을 일어날 확률이 이제 두 배에서 다섯 배 정도
<laughs> 중력 말고. 네. 네.
어.
올라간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네.
오호.
즉, 어, 그러면 이 요통을 치료하기 위해서 다리 길이 차이를 맞춰줘야 되는 거죠.
네, 네. 네.
골반을 바로 잡거나 짧아진 다리 밑에 아, 맞추면 깔창을 넣어서 다리 길이를 맞춰주면 골반 높이가 맞아지니까
음, 음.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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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네.
네.
허리 통증이 좋아지게 되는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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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우리 몸은 이렇게 척추가 틀어지거나 골반이 틀어지면서 이 보상작용으로 다른 부위가 틀어지고 그 다른 부위에 통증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예.
어, 그래서 우리가 허리를 볼 때도 허리 자체만 볼 것이 아니라 허리 주변 그리고 몸 전체를 바라볼 줄 아는, 즉
음. 네. 음. 네.
음.
나무만 아니라 이 숲을 보는 지혜를 가져야 되는 겁니다.
음.
이야, 숲을 봐라.
아, 좋은 말이네. 네네, 좋은 말이네.
이야.